쿠키뉴스에 실린 한 기사를 오늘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갑자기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올리겠다고 예고했는데요.
네, 맞습니다.
표면적인 이유로는 우리 국회가 무역협정 비준을 미루고 있다, 이걸 들었죠.
그렇죠. 하지만 기사에서는 이 발표 시점이나 방식에 뭔가 다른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 숨은 의도가 뭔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우선 사실관계부터 좀 짚어볼까요?
네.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, 목재, 의약품 같은 한국산 제품에 대한 상호관세를요, 기존 15%에서 25%로 올리겠다고 발표한 겁니다.
그러면서 근거로 든 게 2025년에 맺었던 무역협정이었고요.
맞습니다. 당시 우리가 약 3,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고 그 대신 미국은 관세를 낮춰주기로 했거든요.
아, 그랬었죠.
근데 이 투자에 필요한 특별법이 아직 우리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걸 문제 삼은 거죠.
그런데 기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왜 하필 지금이냐 이 질문을 던지더라고요.
네. 그리고 그 배경으로 미국 연방대법원의 움직임을 지목하고 있습니다.
아, 그 부분? 그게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번 조치가 사실은 대법원 판결을 의식한 선제적인 움직임일 수 있다. 이런 해석인 거죠.
바로 그겁니다. 곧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조치 자체가 위법이냐 아니냐 이걸 따지는 대법원 심리가 열릴 예정이거든요.
네네.
트럼프 대통령이 국제 비상경제 권한법 IEEPA라는 걸 근거로 관세를 아주 폭넓게 부과해 왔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사실상 대통령의 권한 남용이다, 이런 판결이 하급심에서 이미 나왔어요.
아, 이미 판결이 한 번 있었군요. 그럼 만약에 대법원에서도 똑같이 위법이라고 판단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?
그러면 그동안 부과했던 관세가 전부, 그러니까 무효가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
와, 그렇다면 정말 그 판결이 나오기 전에 서둘러서 한국에 대한 관세 인상부터 못을 박아두려는 그런 계산일 수 있겠네요.
네, 자신의 법적 권한이 사라지기 전에 선수 치려는 거 아니냐, 이런 해석이 힘을 얻는 거죠.
그런데 기사를 보면 이 분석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던데요.
맞습니다. 명지대 김태환 교수의 분석이 아주 날카로웠는데요.
어떤 부분이었죠?
김 교수의 지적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대법원 판결이 문제라면 이건 일본이나 유럽연합, 그러니까 다른 모든 교역 상대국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사안이잖아요.
그렇죠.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죠?
근데 왜 유독 한국만 콕 집어서 압박하느냐, 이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는 겁니다.
아, 그 지적은 정말 예리하네요. 법적인 문제였다면 다 같이 압박을 해야 하는데 한국만 콕 집었다는 건 뭔가 다른 메시지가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군요.
그리고 두 번째 지적은 더 흥미롭습니다.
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내용을 자세히 뜯어보면요. 정작 제일 중요한 정보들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.
중요한 정보요? 예를 들면 어떤 거죠?
언제부터 관세를 올릴 건지 또 구체적인 명분이 정확히 뭔지 같은 그런 핵심 내용이 전혀 없어요.
아,
일부러 이렇게 모호한 메시지를 던져서 우리 스스로 진짜 의도가 뭘까 하고 여러 가능성을 고민하게 만들려는 고도의 압박 전략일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.
와, 정말 정반대의 분석이네요. 하나는 법적인 시한에 쫓기는 조치라는 거고, 다른 하나는 오히려 모든 걸 계산한 고도의 심리전이라는 거니까요.
네, 그렇죠.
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해야 할까요?
기사 속 전문가도 트럼프 대통령의 진짜 의도를 단정하기는 어렵다. 하지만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.
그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뭘까요?
가장 중요한 첫 단추는 미국 측의 진짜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. 우리 정부도 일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을 미국에 보낸다고 하죠.
아, 직접 가서 행정부의 속내를 알아보겠다.
네. 일단 그들의 진짜 의도를 파악하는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.
결국 오늘 쿠키뉴스 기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질문은 이거군요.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벌이는 이 게임이 법정 다툼을 앞둔 법률가의 시간 끌기인지 아니면 상대를 흔들려는 협상가의 판 흔들기인지 말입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그 게임의 종류가 무엇이냐에 따라 우리의 대응 방식은 완전히 달라져야 할 겁니다.
앞으로 정부의 대응과 또 미국의 반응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과연 어떤 게임판 위에 서 있는 것인지 여러분도 함께 추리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